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여러분 모두를 사랑할 벤자민인성영재학교 3기 충남학습관 심은서입니다. 지구시민이란 모든 생명을 사랑하고 홍익하는 사람이죠. 저는 지구시민에는 별로 관심 없었던 평범한 사람이었습니다. 항상 어울리던 사람들하고만 어울리고 저와 다르거나 같이 어울리지 않았던 사람들에게는 다가가는 법이 없었습니다. 또한 친구를 사귈 때 저한테 잘해주거나 같이 놀기 편한 친구들만 놀고 그 친구를 정말로 사랑해서 사귄 적은 없었던 것 같아요. 저 자신만 중요하게 생각했었던 거죠. 그러던 중 지구시민 교육을 받게 되었고 나와 너, 너와 내가 다르지 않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 후로 저는 제게 말하듯이 다른 친구들에게 칭찬을 해보기 시작했습니다. 그 결과 친구 관계가 더 좋아졌던 것뿐만 아니라 친구의 좋은 점만 계속 보이게 되었습니다. 또 다른 사람을 인정하고 저와 다른 행동을 하는 사람이 있으면 그 사람의 입장에서 조금 더 생각해보고 다른 생각을 가진 사람들에게 먼저 다가가서 어울릴 수 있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나중에는 홍익도 생활에서 실천하게 되었고요. 그렇게 저는 다른 사람을 사랑할 줄 알고 저 자신도 사랑할 수 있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바로 진정한 지구시민이 된 거죠. 박수! 하지만 저 하나만 지구시민이 된다면 변화는 결코 일어나지 않을 것입니다. 저는 지금 자그마한 프로젝트 하나를 준비 중인데요. 그 이름은 바로 칭찬은 지구시민도 춤추게 한다 라는 프로젝트입니다. 이름에서도 알 수 있다시피 칭찬이 주 활동인데요. 하루에 한 번씩 나 자신이나 다른 사람에게 칭찬을 하고 느낀 점을 노트에 써주시면 됩니다. 노트에 적으라니 너무 귀찮아요 이러시는 분들이 있을 수도 있는데 무조건 길게만 쓰실 필요 없고 자기가 느낀 점을 솔직하게만 쓰시면 됩니다. 또 칭찬이 너무 오글거려요 하시는 분들은 표현이 서툴러도 괜찮아요. 자기 마음만 잘 전하시면 됩니다. 물론 처음에는 칭찬하고자 하는 마음이 잘 들어가지 않을 수도 있어요. 하지만 하루, 이틀, 일주일, 한 달 이렇게 계속 하시다 보면 어느샌가 진심을 다해서 칭찬하시는 날이 올 것입니다. 이 프로젝트의 목적은 다른 사람과 나 자신을 사랑할 수 있게 하는 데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지구시민이 될 수 있는 첫 단계죠. 저는 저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들도 이 프로젝트에 참여할 수 있게 블로그나 페이스북 등과 같은 SNS에 널리 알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마침내 지구의 모든 사람이 지구시민이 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 모두에게 칭찬 한 말씀 해드리고 끝내겠습니다. 여러분께서는 모두 멋진 선택을 하신 아주 멋있는 분들이십니다. 감사합니다.